신광의 가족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사모하는 성전에서 이번 주에도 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43장 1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1940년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은 한 경제 클럽에서 다음과 같은 연설을 했습니다. 우리의 자유는 빈곤으로부터의 자유, 불안으로부터의 자유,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를 포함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연설을 했습니다. 이 연설문에서 보면은 인간을 속박하고 있는 이와 같은 세 가지 요소를 루즈벨트는 빈곤과 불안과 두려움이라고 역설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여러 가지 두려움에 휩싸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질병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 등 수많은 두려움 속에 우리는 쌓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이 우리의 진취적인 삶과 성공적인 삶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터에 있는 군인이 죽음을 두려워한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용감하게 전쟁터에 나가서 싸울 수 있으며, 사업하는 사업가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과감한 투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 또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믿음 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을까요? 현대의학은 현대인들의 무수히 많은 그런 질병의 원인이 두려움과 공포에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공포는 신경장애를 비롯해서 히스테리와 정신착란을 유발해서 마음을 약하게 하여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히게 함으로써 인간을 영육으로 병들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몇 번이나 기록되어 있을 것 같습니까? 저도 세어보진 않았습니다만은 성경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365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두려움과 공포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은 자살 행위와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도 보면은 1절과 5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여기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은 앞장인 42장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말미암은 백성들의 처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43장에 와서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과 위로와 축복이 넘쳐 흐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지난날의 모든 고난과 괴로움은 사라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감격과 감사 속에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두려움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감사와 감격 속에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은 첫째로 창조 신앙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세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하고 이와 같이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만드시고 그냥 방치한 것이 아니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불안과 두려움, 공포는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이와 같이 살아감으로써 모든 불안과 공포에서부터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아이는 부모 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부모에게서 떨어지게 되면은 어린아이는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린아이의 의지가 부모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어떤 환경 속에서든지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여러분, 일단 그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염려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공포에 떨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불안과 공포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구속의 신앙을 가질 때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생기는 공포심은 많은 경우 죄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범죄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을 가져다주는 죄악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으면은 두려워할 이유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사함받지 못할 죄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우리들은 이제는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공포에 떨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구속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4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내 생명을 대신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들은 이 세상 일로 두려워하거나 또 아니면은 공포에 떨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기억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임마누엘의 신앙을 가지면 두려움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리니 라고 이렇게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은 우리의 전 재산이요 그리고 우리의 전 능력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서 누구 한 사람이 아니라 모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마음의 우울감을 호소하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사회적 우울 현상을 뜻하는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신조어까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상에는 상상 코로나에 시달린다라고 하는 호소의 글들이 심심찮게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다가 우리가 기침만 한번 나와도 나도 혹시 하며 불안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만 있으면 어떤 바이러스도 어떤 질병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어떤 평안함을 얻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두려움이 생기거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한번 크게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또한 마음의 불안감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는 누가 우리와 함께하여 주느냐 주냐에 따라서 행복과 불행이 판가름 납니다. 어린 시절에는 좋은 부모 슬하에서 성장하는 것이 분명 행복한 일이고, 또 학생 시절에는 좋은 교사에게 교육을 받는다면 분명히 행복한 일입니다. 또 청년 시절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룬다면 행복한 일입니다. 장년이 되어서는 또한 이와 같이 성취하고자 하는 이 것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행복한 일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나요? 하나님이 나를 구속하셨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믿음만 있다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포, 두려움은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을 것이고 마음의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종식이 될는지 지금으로서는 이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또 이보다 더 큰 바이러스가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만 가지면 어떤 바이러스가 창궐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이기고 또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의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신실한 믿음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잘 극복하고 승리로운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이 말씀 잠시 증거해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우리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항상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 어려움을 믿음으로 슬기롭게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마음의 두려움과 공포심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지으시고 섭리하시며 나를 구속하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함으로 모든 불안과 공포를 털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얻어 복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